자, 오늘은 또 스케이트보드를 타고 있습니다. 아, 오늘은 중요한 분을 만나죠. 아, 이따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중요한 분을 만납니다. 오늘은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어, 스케이트보드를 타면서 영상 찍기에는 되게 좋다. 아, 그리고 지금은 어디 가냐면 그분이 아우, 어우, 자주 가는 그곳, 어, 자주 가는 그곳입니다. 어딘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골목, 여기 이따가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와우! 이 길을 자주 올라다니시는 분입니다.
안녕하세요, 런업입니다. <laughs> 이과장.
와, 진짜 대단하시네요.
왜?
아, 엄청 빨리 타는데, 와, 나, 와, 진짜 오다.
아,
와.
스타크보드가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확실히, 와.
무슨 소리야, 자기 지금
아니, 진짜로 못 따라가겠어요.
아, 나 엄청 천천히 하는데?
와.
내가 맨날 다니던 보다
와, 장난 아니야. 와. 음, 그래서 어찌됐든, 어, 사람이 많던, 사람이 없던 영상을 찍는 게 쉬운 일은 아닌데 계속 연습하면서, 예, 스킬을 늘려가고, 그 다음에 좀 디테일하게 편집도 하고, 어, 그런 거 말하는 연습도 자주 하고 그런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어, 말하다 보면 버벅거립니다. 혼자. 혼자 말했을 땐 되게 잘하는데 카메라가 보이거나 이러면, 영상을 찍거나 이러면 자꾸 나의 의도하지 않는 버벅거림, 예, 그 버벅거림이 있는데 어찌됐든 한 편 한 편 한 편 만들 때마다 어, 이 버벅거림이 조금씩은 사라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카메라를 들고 연습을 많이 하고 그 다음에 영상도 많이 올리고 그렇게 해야겠죠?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